네, 안녕하십니까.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<laughs> 어, 여기는 어, 밀양이에요, 밀양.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, 아, 이월 삼일, 아, 수요일인데 제가 군위를 들렸다가 지금 밀양에 왔는데, 아, 밀양에 온 데가 여기가 얼음골이네요, 얼음골. 와, 여기 케이블카 여기 있고요. 어, 한번 구경들 하세요. <laughs> 저도 여기 머리 털라고 처음 와봤습니다. 근데 와보니까 여기 지금 산 꼭대기 사세요. 여기 사장님이. 근데 사과 농사를 지금 엄청 크게 지시는데 이 돼지 피해가 어마어마하네요. 실제 현장을 와보니까 와, 내가 여기 지금 뭐 빨, 멀리까지 와서 빨리 가고 그럴 저기가 아니에요. 잘 놔드리고 포획틀을 잘 놔드리고 빠른 시간 내에 얘네들 잡게끔 해드리는 게 내 의무인 것 같아서 어, 영상 오늘 이렇게 같이 찍어보고요. 포획틀은 아, 여기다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아, 우리 저 밀양의 사장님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포획틀 쪽으로 가보세요. 아, 피해가 어마어마하셨나봐. 여기 피해가. 예. 어, 어떠셨어요? 여기 지금 어, 돼지가 파는 흔적이 장난이 아닌데 어마어마하죠. 돼지도.
돼- 돼지가 하여간 사과를 갖다가 하여간 백상자는 무숙입니다.
아, <laughs> 백상자 넘게 먹었답니다, 사과를. 아이고.
그- 그래가지고 올, 올 겨울에 이제, 이제 대목대 사과 팔 사과도 없어져.
예. 아, 야, 이 정도로 피해가 커요. 돼, 이거 바로 돼지를 잡아야 되는 이유예요, 이게. 반드시 아까 지금 군인 사장님도 돼지를 잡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했잖아요. 이게 사람이 못 다닌대요. 거기 노인네들이 밤에 나가질 못하신대요. 어떻게 사람이 이런 경우가 있냐 그러는 거죠. 제가 여기 포획틀을 잘 설치고 설명을 잘 해드렸는데 요번 주 안에 잘하면 잡힐 수 있게끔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렸고요. 음.
하여간 저, 저 멧돼지는 매일 옵니다.
예. 아, 그럼 무조건 잡아요. 그러면 제가 주의사항, 아까 말씀드린 주의사항만 잘 지키시고 그대로만 하시면 분명히 잡으실 거예요.
예. 예.
잡으시면 영상 보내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, 사장님. <laughs> 하여튼 어, 여기 같이 저 밀양, 밀양 나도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. 하여튼 너무 어, 좋고, 아, 돼지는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밀양 사장님, 빠, 이제 감사해 주세요. 이렇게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돼, 돼지 요번에 정확하게 막 일주일 내로 한 대 마리 잡도록 부탁합니다.
아, 예. <laughs> 대, 일주일 내로 대 마리 아니 일주일 내로 두 마리는 내 잡게 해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